박경호 요한계시록 196절 말씀입니다. 다른 천사가 이제 이 천사가 이제 성전에 나와서 이제 예수님께 이제 말씀드린 거죠. 예수님 낫을 보내라고. 예수님의 낫은 뭡니까? 예수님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영생으로 인도해가지고 천국에 가는 게 이게 낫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매를 맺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현재 거듭난 자들 이란 땅에 이제 다 지옥 가게 되는데 그걸 천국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낫을 그런 겁니다. 왜 뭐예요? 다른 천사예요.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하늘 성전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하늘 성전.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에 계신 그 낙원 천국, 천국에 또 거기 성전이 있죠. 그러니까 좀 수뇌부예요. 수뇌부. 그러니까 이제 천사죠. 천사가 나왔는데 그도 날카로운 이제 이것은 예수님의 낫이 아니에요. 천사가 보는 낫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낫은 영생을 위한 낫이죠. 반대로 이 천사의 낫입니까? 이것은요, 이것은 영생의 낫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은 낫인데 영멸, 심판의 낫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낫은 뭐예요? 곡간에 드리는 낫인데 하나 뭡니까? 이거는요, 거꾸로 이거는요, 이거는 던지는 낫이에요. 그래서 이제 같은 낫이라 할지라도 이 열매를 맺는 이 수확하는 쪽이 아니고 반대로 버림받게 하는 낫입니다. 이제 근데 같은 날카로운 낫이에요. 날카롭다는 얘기는 뭐예요? 말씀입니다. 로고스. 우리의 영생과 영멸은 로고스가 됩니다. 로고스가. 그러니까 이제 이 성경이라는 로고스에는요, 영생과 영멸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경을 왜 봐야 되느냐? 이 성경에 그 영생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우리가 영생이 뭐냐라고 이제 각기 나름대로 이제 많은 이제 그 연구하고 책도 읽고 그리고 이제 서로 듣고 그러는데 이 영생의 정확한 내용이 성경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성경에 또 어디 있느냐? 영생 아닌 것도 있어요.
아닌 거. 거듭남 박. 거듭남 다음에 거듭남 상실. 구원, 구원 상실. 여기서 영생 상실. 이런 상실들. 그러니까 이제 영생이라는 그런 길이 로고스에 있고요. 반대로 영생이 아닌 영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무엇을 믿는다 그럴 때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교리를 통해서, 자기 체험을 통해서, 자기 믿음을 통해서 형성된 이 신앙 사실은요, 이것이 로고스에 의해서 자꾸 다듬어져야 됩니다. 로고스는 마치 뭐예요? 이게 회초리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 잘못된 분들 다듬어가지고 그것처럼 우리가 갖고 있는 영생에 대한 그런 개념이 정확해져야 되는데, 뭡니까? 그것이 우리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죽어가는 거예요. 로고스가 정확하다면 죽을 일이 없어요. 근데 로고스를 우리가 몰라요. 이런 겁니다. 아버지와 아는 게 영생이라고 요한복음에서 우리 생각할 때 우리 아버지 알아. 그리고 우리가 알거든요. 근데 그게 잘못된 거거든요. 아버지 안다는 얘기는 아버지 지성소급이에요. 지성소급. 아니, 체험하다, 체험하다. 성령하다, 성령하다. 뭐예요? 정말 우리 모르는데 안다고 여기고 있어요. 뭐예요? 로고스의 이해 부족이죠. 예수님을 시험하자마자 천국 간다고 배워요. 그 신한다고 것은 예수님이 안에 계실 때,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영혼을 알면 신앙 말하는데 우리는 그냥 육신이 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 거 얘기예요. 성경이 말하는 거 안 맞질 않아. 로고스가 이해가 안 돼. 로고스가 이해가 안 돼. 그래서 성경의 내용들이 내가 구절 보면 구절이 이게 자기 나름대로 미스, 오해되는 거, 성경이요. 로고스가 오해되는 거예요. 로고스가. 왜 오해되느냐? 성경 전체를 안 보기 때문에. 아주 코끼리, 아우, 딱딱하죠. 피부가. 장이 볼 때. 부분적으로 보면 이게 오해되는 거예요. 왜 진리를 우리가 모를까요? 진리를. 그것은 이 발치신앙 때문에, 발치신앙 때문에. 제가 100% 옳지 않겠지만은, 나보다 많이 옳은 이유, 저는 창세기 1장 1절부터 자세히 성경을 봤어요. 그리고 제 모든 강해들도 전장 강해를 다 버립니다. 진짜 전절 강해. 왜냐? 모든 말씀이 이해돼야만 앞뒤가 이해되는 거예요. 이 구절이라는 것은 이게요, 뛸 수가 없는 구절이라는 것은. 그래서 저는 뭐든지 다 강해들이에요. 그것도 강해도 연속 강해입니다.
구약이 거의 다 맞춰지고 있죠. 구약이 전부 다요. 모든 장을 다 강의해요. 저는. 모든 절을 다 강의를 다 해버려요. 왜? 날카로운 말씀에, 그 말씀에 의해서 지옥과 천국이 나눠있기 때문이에요. 천국 지옥은 우리는 그게 경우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성경 말씀에 천국 지옥이 있어요. 천국 지옥 갔다 왔다 되는 게 아니에요. 아, 나 천국 갔다 왔어. 보고 왔어. 의미가 없어요. 다음에 계시도 의미 없어요. 만났어. 의미 없어요. 왜? 천국 지옥은 오직 한 가지예요. 이게 로고스예요. 로고스를 한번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로고스를 정확히 깨달을 때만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는 것이지 천국길은 없어요. 은사도 아니고 응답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로고스를 잘 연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번역을 출판하고 성경을 강의하는 거예요. 이게 다 메인 사역이에요. 왜 메인이냐? 로고스의 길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 내용이 같으냐? 기존 거하고 문제는 틀리다는 거예요. 제 강의는 틀립니다. 다 기존 교리하고. 제 강의는 서로 틀려요. 다 이제 둘째 하나죠. 제가 맞으면 그들이 틀린 거예요. 이제까지 이제 강의 내용들은 다 틀려요. 해석들이. 내가 지옥 갈 수도 있고요. 문제는 이 로고스를 대하는 우리 태도예요. 한 절 한 절을 우리가 어떻게 받느냐인데 대부분의 강의와 설교들이 본질을 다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잘못된 걸 배우니까 제 설교가 부딪히는 거예요. 잘못 배웠어요. 그리고 뭐예요? 이제 이게 통합이 안 돼. 저는 율법을 믿습니다. 저는 율법을 따릅니다. 저한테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믿지 않습니다. 저는 초하루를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상번제를 지키고 유월절과 오순절과 종절절 지킵니다. 또 율법을 믿어요. 저는 선서를 믿습니다. 선서. 선서는 뭔가 지옥 가는 크리스찬에 대한 내용이 쫙 나와요. 죄악들이. 저는 믿습니다. 저는 성경은 모든 걸 좀 믿어요. 66권을. 저는 한 절도 버리지 않아요. 여기서. 로고스를 저는 존중합니다.
양날의 검이라고 해요. 양날. 여기서 결정돼요. 개인의 주관 확신 의미 없습니다. 개인 경험도 의미 없어요. 경험도 의미 없어요. 체험도 의미 없어요. 계시도 의미 없습니다. 오직 only one이에요. 날카로운 낫이에요. 로고스. 로고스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진리가 됩니다. 이 말씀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의 지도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접할 때 우리 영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로고스를 대하는 우리 태도예요. 이거를 진리로 받느냐, 지식으로 받느냐, 지식으로. 지식 받으면 행동 안 합니다. 진리는 행동합니다. 행동. 행동하는 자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고스 받을 때 그대로 순종하느냐. 왜 노아 시대 때 그만 사람들이 다 죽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세 번째 죽었을까요? 애굽 때문에 죽었을까요? 형 못 갔을까요? 기독교 신앙들이 갖고 있는데. 왜일까요? 로고스 문제라고 봅니다. 아브라함은 히브리어를 계속 했죠. 창세기 계속 구절 암기했죠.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나중에 정해가지고 창세기가 쓰게 되죠. 벌써 드디어. 로고스, 말씀. 히브리어는 아브라함이 쓰던, 아니, 아담부터. 노아 전에는 언어 하나였습니다. 언어 하나. 그리고 노아 이후에 뭡니까? 바벨탑이 갈라지게 되죠. 그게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왜일까요? 로고스 문제예요. 아브라함이 무려 노아 때부터 한 5,000년 지나서 있게 되는데 여전히 히브리어, 로고스를 이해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정확히 믿게 된 거죠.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구전의 말씀을 암기했으니까 이게 뭐예요? 우리 중국에도 한자가 창세기 10장까지 잘 나오죠. 나오고 있죠. 표현되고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귀한 거고 제게 귀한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그대로 순종합니다. 말씀을 따릅니다.
그래서 말씀에 저 부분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저 부분이. 네, 말씀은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가 우리 살리느냐? 날 뭐가 살리느냐? 말씀이 살리는 거예요. 말씀이. 말씀의 순종이. 지혜 살리는 거 아니에요. 말씀의 순종. 하지 말라 하면 안 됩니다. 하라 해야 됩니다. 지키라 지켜야 됩니다. 바쳐라 바쳐야 됩니다. 그대로 살아야 돼요. 안 하면 로고스를 모르는 거예요. 로고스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이제 환상계시를 한 280번 썼죠. 아니, 성경일 겁니다, 이제. 성경을 다 보면 나를 이해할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근데 환상계시를 한 장 봤어. 한 1회. 나 이해합니까? 이해 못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성경의 창조부터 계시록까지 다 봐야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어요. 안 하면 하나님을 못합니다. 우리가 책을 다 읽어봐야지 책 이해되는데 몇 개 본 다음에 책 이해했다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마찬가지예요. 성경 말씀은 로고스는 하나예요. 처음부터 계시록까지 한 권입니다. 계시 이게 한 권 얘기예요. 이걸 전체를 이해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서 아는 체 하는 거예요. 아는 체. 방언을 성세로 오해하는 웃음자처럼 말도 안 되죠. 미혹되는 거예요. 한도를 받아가지고. 우리 성경을 전체를 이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뭡니까? 성경 전장 강해, 전절 강해예요. 이걸 다 이해하라고 이래요. 그러면 여기에 길이 있는 거예요. 물론 말해서 필요하죠. 근데 저는 앞뒤가 틀리잖아요. 내용들이. 일정합니다. 해석법들이. 그래서 맞고 맞아 떨어져요. 우리는 날카로운 낫을 가진 천사가 드디어 그 낫으로 비워버립니다. 뭐예요? 천국 안 돼, 그 얘기예요. 난 천국 안 돼. 그게 어디 있냐고요? 성경에 다 써있어요. 성경에. 계시록은 성경 종합편이에요. 종합편. 이제 다 써있대요. 천국 못 가는 게 다 써있어요, 성경에. 근데 우리는 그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교리. 이런 거예요. 저 간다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간다고. 성경에 못 가는 곳에 간다 그래. 성경과 맞지 않는 것을 인간은 믿고 따르는 거예요. 로고스의 부족 때문이죠. 오직 로고스.
로고스를 이해하면 교리가 무너집니다. 로고스를 이해하면 체험이 무너져버려요. 로고스면 계시가 무너져버려요. 계시가 무너져버려요. 로고스 이해하면요. 로고스를 이해하면요, 모두 무너져요. 왜요? 로고스는 하나님이신데 어떤 순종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깨닫는 겁니다. 순종할 때를 알게 되는 사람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절대 인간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요. 순종하면 절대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선지자들이 행동 안 하죠. 그러니까 순종 안 해. 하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이제 로고스는 말씀은 행함을 주는 거고요. 그래서 말씀 그대로 하는 거. 안식을 지켜라, 지켜야 되는 거예요. 뭐 주일성수가 뜻이 아니 이런 엉뚱한 기분 들어오지 말고 성경에 11조가 있습니다. 해야 되는 겁니다. 11조. 로고스의 토대를 만드는 거예요. 옳으니 그러니 무슨 뭐 토대 만드는 로고스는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로고스를. 그래서 우리 성경 모든 말씀을 할 말씀으로 받아들인다고 말하지만 기독교가 하면 거짓이에요. 왜 거짓이냐? 로고스에 상충되는 부분들을 갖고 있어요. 내용들을. 그게 무너져서 로고스의 순종. 우리가 왜 존재하느냐? 로고스를 따르면 로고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로고스는 로고스니까. 반대로 안 따르면 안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버지 되시죠. 같은 모양을 받습니다. 모양. 이대로 말씀대로 사는 자, 뜻대로 사는 자, 그 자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받는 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받아주는 영생의 사람 있는 반면에 반대로 영멸, 천사가 제거, 왜 제거하느냐? 다르기 때문이에요. 짐승과 사람이 다르게 생겼죠? 나왔는데 모양이 짐승 모양이야. 자식 키워요? 절대 안 짐승 버리죠. 자식이 아닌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식이에요. 어떤 자식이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식이에요. 형상을 닮은 자식. 그러면 같으면 키우죠. 천국으로 키우죠. 형상. 뭐요? 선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깨끗한 자식. 반대입니다. 악하고 더럽고 음란하고 미워하고 원수 맺고 열받아하고 짐승 버립니다. 성경에 써 있어요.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성경은 그대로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그대로. 우리는 성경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의 삶의 지침입니다. 우리 마음의 지침이에요. 성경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뭐예요? 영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원어를 번역하고 정확히 해석하고 따라 행동하고 하는 삶이 되지 않으면 어떤 경우도 뭐예요? 영생은 어려운 거예요. 영생이 어렵느냐? 로고스에 대한 부재 때문에. 애굽 왔을 때 여전히 창세기는 구전됐습니다. 구전했죠. 그래서 모세 썼죠. 나중에 말씀을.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근데 애굽 문화에 젖어듭니다. 애굽 문화에. 그러니까 이제 약해지는 거예요. 겁남도 없고 애굽에 가가지고. 무슨 드디어 겁남이 많이 시작하죠. 왜 많아지느냐? 애굽이라는 그 이집트라는 신, 그 문화, 과학, 뭐예요? 거기에 말려들어간 거예요. 선하지 않아. 거룩하지 않아. 세상에 지는 거예요. 세상을 좋아하는 거예요. 세상의 문화에 저면서 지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법도 세상을 능가합니다. 세상을 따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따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릅니다. 전적으로 따릅니다. 왜 모세가 모세를 썼을까요? 왜 썼을까요? 모세가 출발하는 것부터 다 쓰죠. 다 쓰게 되죠. 왜일까요? 모세가 어릴 때부터 기독교인이었어요. 근데 자기가 죄를 짓게 됩니다. 애굽인을 죽이게 돼요. 그리고 쫓겨납니다. 그리고 당시에 지금 이단을 보고 있는 뭐예요? 아브라함의 누구죠? 미디안 족장의 제자 만나죠. 만나가지고 만나는데 뭐예요? 그 믿는 신앙이 잘못된 걸 깨달은 거예요. 인간이 뭐가 문제냐? 인간은 자기의 신앙을 믿는 게 문제가 되는 얘기예요. 모세가 왜 쓰임받느냐? 내가 잘못 믿었구나. 이게 아니었구나.
정통인 이스라엘 천국 못 가. 반대로 미디안 제사장은 더 나아. 물론 그것도 천국 못 가지만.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예수님과 그래서 하나님 만나게 되는 거예요. 만나가지고 뭐 얻었습니까? 받은 게 율법입니다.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살아야 한다. 자기는 두 명 죽였어요. 애굽인을. 기독교 문화로 살았지만 아주 불순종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말씀 살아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십계명을 받은 거예요. 모세가요. 왜요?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 영생은 우리 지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순종이 있는 거예요. 오직 행함에 있는 거예요. 우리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걸 깨닫는 거예요. 모세가. 그래서 이건 쓴 거예요. 정통에서도 구원이 없었고요. 미디안에서도 구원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광야에서 만났어요. 호렙산 만났습니다. 왜요? 말씀을 깨달은 거예요. 로고스예요. 로고스를 받은 거예요. 똑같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정통에 천국이 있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이들 천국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로고스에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는 로고스를 받고 로고스를 따르고 그리고 행동하는 말미암아 모세처럼 뭐예요? 고난과 영생을 경험해야 되고요. 이제 자기가 믿는 신앙이 붕괴돼야 되고요. 무너져야 되는데 로고스는 그거를 간파시킵니다. 정확하게. 로고스는 우리 모든 걸 간파시킵니다. 영멸이 은사 없다 할지라도 알게 됩니다. 간파해가지고 청적이 나눠지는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불순종이 다 깨어지고요. 이런 돌아갑니다. 마치겠습니다.